지난해 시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폴란드 국방부가 케이 이백삼십구 다연장 로켓 이백팔십팔 문을 도입하기로 기본계약을 체결하고 곧바로 다음 달인 십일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폴란드 국방부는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 이백십팔 문 도입 집행계약을 맺었고 천무의 공급 규모는 자그마치 육십억 달러, 한화 약 팔조 오천억 원입니다. 그리고 계약 이후 처음으로 지난 이십일 우리 한국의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을 실은 화물선 에이에이엘 다렌이 폴란드 그단스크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에 폴란드에서는 한국산 강철비로 불리는 천무에 대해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으며 폴란드뿐만 아니라 현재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폴란드와 벨라루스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다고 전해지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폴란드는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 발사대 훈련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지난 십팔 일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폴란드 육군이 케이 이백삼십구 피엘 천무 다연장 로켓, 폴란드명 호마르-K 야전 로켓 발사대 훈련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폴란드 국방부에 의하면 이번 훈련은 병사들의 실탄 발사를 위해 진행된다면서 훈련 영역 중 하나는 사격 물류와 관련됐다고 밝혔죠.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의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의 위력은 엄청납니다. 천무 미사일 한 발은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나 하는 엄청난 비용이 듭니다. 그리고 금액만큼이나 그 화력이 엄청나기로 소문이 자자하죠. 우선 천무는 넓게 포진한 적을 단번에 휩쓸 수 있는 한국형 다연장 로켓입니다. 여러 발의 로켓탄을 상자형의 발사대에 수납하여 동시에 발사할 수 있게 만든 장치인데요. 차량에 싣거나 또는 견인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우수하다는 것이 특장점입니다. 또한 짧은 시간에 강한 화력을 정확한 목표 지점에 집중적으로 쏟아부을 수 있습니다. 화력 집중을 통하여 개전 초기 군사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무기체계이며 천무와 같은 맥락에 있는 무기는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만든 하이마스인데요. 하이마스의 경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그 성능을 입증했죠. 과거 우크라이나 국방부의 말에 따르면 미국이 지원한 하이마스는 러시아 탄약고 무려 쉰 곳을 파괴했으며 적어도 서른 곳의 러시아군의 후방 보급기지를 무력화시키는 전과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만든 천무는 이 하이마스에 견줄 정도의 엄청난 파괴력을 지닙니다. 심지어 이와 같은 다연장 로켓을 세계 최초로 만든 나라가 바로 조선인데요. 고려시대 최무선이 발명한 로켓병기 주화를 바탕으로 하여 만들어진 신기전은 다연장 로켓의 효시로 인정받고 있으며 세종 때 제작되어 실전에서 사용한 기록도 남아있죠. 또한 우리나라 천무가 가지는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의 플랫폼을 통하여 다양한 탄종을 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유도 로켓뿐만 아니라 무유도 로켓도 운용이 가능하죠. 게다가 천무의 사격 시스템은 모두 자동입니다.
유사시 군단과 사단에서 포병대대로 표적 정보를 통보한다면 천무의 사격 통제 장치에서 사격 제원을 산출하고 자동으로 발사대를 구동해 사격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한국산 다연장 로켓 천무에 대해 최근 폴란드 국방부는 특집 보도를 하기에 이르렀는데요. 폴란드로 천무의 첫 인도 후 특집 보도되면서 폴란드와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동시에 러시아 동맹국으로서 현재 폴란드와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벨라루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영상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길래 그런 걸까요? 모든 사람들이 엠 이백칠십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의 효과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에서 이 시스템은 증명이 되었죠. 그리고 폴란드는 이것을 이천십팔 년부터 구매할 계획이었습니다. 폴란드의 처음 계획은 오백 대를 목표로 했지만 미국의 생산 계획은 삼백칠십오 대였으며 이를 확보하기 위해서 필요한 예산은 백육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생산 속도입니다. 폴란드가 이 시스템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었습니다. 폴란드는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백팔십팔 대를 배치할 수 있는 한국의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를 선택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폴란드가 천무를 선택한 또 다른 이유에 대해 유튜브에서 언급하였는데요. 한국은 미국의 엠 이백칠십을 대체하기를 원했으며 그렇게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가 개발되었고 천무는 뛰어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무의 개발 정보가 많지는 않지만 이천십사 년 이후 무려 이백삼십 대의 천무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 이백삼십구는 다섯 가지 유형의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으며 각각의 차별점이 존재합니다. 가장 저렴한 발사체는 케이 백삼십육 구룡 다연장 로켓에서 사용하던 케이 삼십삼 로켓인데요. 사정거리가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짧지만 발사대별로 스무 발씩 총 마흔 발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엠 이십육 에이인데요. 이 발사체는 엠 이백칠십에서도 사용되는 엠 이십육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원하는 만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엠 이십육 발사체의 직경은 이백이십칠 밀리미터였지만 한국형으로 변형됐을 때 이백삼십 밀리미터로 직경이 늘어났는데요. 그리고 여전히 발사대에서 두 종류의 발사체 모두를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는데 사정거리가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구형 발사체라는 점과 정확도 역시 백 미터 수준으로 뛰어나지 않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천무에는 사정거리 팔십 킬로미터를 가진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탄이 이들을 대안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정거리가 이백 킬로미터까지 늘어난 새로운 발사체도 있죠. 이는 정밀유폭탄 지엘에스디비와 유사하며 발사대에 열두 발씩 장전할 수 있습니다. 정확도 역시 타겟의 십오 미터 내외로 굉장히 우수합니다.
또한 아직까지 개발 중인 사백 밀리미터 유도 미사일은 하나의 패키지가 두 발이며 총 네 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모든 생산 기술을 자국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구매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유럽인들이 놀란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더구나 천무의 발사대 차량 한 대와 열여섯 개 포탄을 탑재하여 판매됐을 때 금액은 대당 약 사십오억 원 정도입니다. 하이마스의 완벽한 대체제라고 할 수 있죠. 특히 가격은 훨씬 저렴한데 위력은 그에 맞먹을 수준이니 놀랄 수밖에요. 그럼 지금부터 해외 네티즌들의 자세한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아무런 기술도 없는 나라였는데 어쩜 이런 대단한 무기를 자꾸만 개발할 수 있는 거야? 이쯤 되면 한국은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이 될 수준이야. 한국은 북한이라는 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고 심지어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 그러니 자꾸만 이런 무기들을 만들 수밖에 없지. 압도적인 힘 앞에 장사는 없으니까 말이야. 지금까지 나온 한국의 무기들을 살펴보면 감히 한국에게 일 대 일로 싸웠을 때 완벽하게 이기겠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나라가 몇이나 될까? 한국은 확실히 방산강국, 군사강국이 맞는 것 같아. 한국산 무기를 자꾸 사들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것뿐이라고? 일단 한국은 계속해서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무기를 찍어내고 있다. 마치 복사기로 문서를 복사하듯이 말이야. 일단 그 점이 지금 안보의 위협을 받는 나라들에게는 가장 큰 메리트지. 지금 전 세계는 어디에서 전쟁이 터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당신 말이 맞을 거야. 한국은 누구보다 무기를 빠르게 만들고 있어. 그런데 자신들의 안보는 괜찮을까? 본인들부터 최첨단으로 무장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한국은 이미 자신들의 무기도 함께 만들면서 동시에 해외 수출까지 이뤄내고 있어. 진짜 대단한 나라라고 할 수 있지. 폴란드 이후로 한국산 무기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가 무기를 사들이고 그 무기가 시연되고 지금 전 세계는 한국산 무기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전투력도 정말 엄청나니까 말이죠. 세상에 이런 무기가 나올 수 있다니. 이건 혁신이나 다름없는 것 같은데 도대체 한국인들은 못하는 게 뭐가 있는 거야? 이러니까 외계인을 고문시키고 있다는 소문이 도는 거 아니야? 외계인을 고문시키는 게 아니라 한국인들 자체로 외계인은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도대체 어쩜 저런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무기를 찍어내는 거죠? 한국은 인구가 많지도 않은데 말입니다. 사람의 머릿수로 일을 하는 그런 시대는 이제 다 지났어요. 한국은 최첨단 시스템을 도입해 엄청난 속도로 무기를 찍어내고 있습니다. 무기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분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 속닥속닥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